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시그널 언니입니다. 자, 나인테크 제가 6월 2일 날, 그쵸, 방송을 진행했었어요. 그때 지지 체크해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4,000원 재돌파 움직임에 우리는 집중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6월 2일 날 방송 먼저 집중하고, 네, 이어서 목표가와 지지, 돌파 구간, 세력 시그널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네, 6월 2일 영상이거든요. 6월 2일 영상이고 300회가 넘는 조회수를 기록했는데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네, 좋아요 수, 조회수 대비 없으면 서운할 때가 너무 많더라고요. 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6월 2일 날 방송 집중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때 말씀드렸을 때 이 지지와 결국 돌파하는 움직임을 두고 집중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차트적인 내용과 그쵸, 기업 분석을 해드리기도 했었습니다. 움직임이 제대로 터져주었던 구간이었거든요. 지금 그 구간을 다시 지지력 확보 움직임을 통해서 재차 4,000원 돌파 움직임을 우리는 집중하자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차트적인 움직임, 자, 주봉, 일봉, 그쵸? 월봉 움직임 다 체크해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결국 자, 오늘 4,000원 돌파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데 지지와 돌파, 눌림목 타점 이제 체크해드리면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었던 부분 1차 목표가가 얼마예요? 자, 5,000원이었거든요. 네, 5,000원 구간까지, 자, 그때 현재가 3,430원에서 5,000원 구간까지 지금 수익률이 46%예요. 상승폭이. 그래서 1차 이 수익 먹으러 가자고, 네, 말씀드리면서 방송을 진행했었죠. 자, 다시 일봉 차트 움직임을 집중해 보시면요. 자, 오늘 장중에 어때요? 저 오늘 장중에 19% 넘게 19.6% 급등 움직임 나타나주는 모습이었어요. 그쵸? 제가 6월 달, 2일 날, 이날, 그쵸? 이날의 방송을 말씀드리면서 방송을 진행하면서 3,000원과 3,500원의 지지 체크해드렸었어요. 여기를 다져주고 돌파해주는 움직임을 두고 우리는 집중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었던 부분이었죠. 지금 구간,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 가격 구간 다져주고 오늘 19% 넘게 급등하는 모습인데 이 4,500원 이 구간 한 차례 매물 소화. 자, 윗꼬리 나타나고 있지만 다시 반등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자, 주봉 움직임으로 지금 살펴보시면 제가 1차 목표가 5,000원 구간까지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희 플러스 알파 추가적으로 더 보긴 볼 거예요. 자, 1차 목표가만 일단 말씀을 드렸죠. 자, 이 구간에서 자, 이전 윗꼬리, 그쵸? 이 윗꼬리 나타났었던 구간, 그쵸? 이 구간에서 4,500원 구간 계속 윗꼬리 나타나면서 눌리고 있는데요. 이전 이 매물대를 소화해야 된다.
라고 네, 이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죠. 방송 통해서. 네. 이 4,500원 이 구간의 매물 늘 소화하면서 다시 돌파하는 움직임에 우리는 집중하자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자, 주봉에서 1차적으로 파동 움직임, 그리고 이 3,000원 중심의 눌림목 완성, 그리고 뭐야? 결국에 돌파. 다시 파동이 시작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인테크 3,430원에 네, 방송을 진행했었고 오늘 장중에 19% 이상 급등하는 움직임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6월 2일 날 매수하시라고 했었을 때 이제 방송 켰을 때 3,430원이었잖아요. 이 구간에서 오늘 고점 형성한 가격이 4,480원, 그쵸? 4,480원 이 구간까지 여러분들 여기 30%예요. 30%. 제가 이 구간에서 말씀드렸고 오늘 고점까지 수익이 30% 확보할 수 있었던 타점이었어요. 자, 이건 저는 늘 여러분들 이렇게 다져주고, 그죠? 아니면 저점을 완성하고, 아니면 이렇게 눌림목을 완성하고, 이런 구간 굉장히 사랑하는 거 아시죠? 저는 이런 구간에서 리스크는 줄이고, 그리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타점 완성을 두고 굉장히 집중하고 우리 여러분들과 세력 시그널, 신호들을 집중해 나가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도 다시 세력 움직임들 나와주면서 지금 현재 집중해 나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결국에 4,500원 돌파 움직임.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이 구간 지금 박스권 갇혀 있잖아요. 상단 돌파 움직임을 두고 우리는 주시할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목표가, 자, 5,000원 구간까지 46%의 수익을 확보하러 나가자. 네. 분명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집중했었던 구간이었죠. 자, 이번에도 수익 전환 됐어요, 여러분들. 자, 오늘 고점 기준으로 30%예요. 30%. 이전 방송 그 타점 통해서 30%. 지금 이제 수익 전환 다들 되시면서 1차 목표가 집중하러 갈 건데, 저는 추가 돌파 움직임을 통해서 여기 구간까지 다져주고 돌파하는 움직임 플러스 알파 추가 목표가까지 주시할 거거든요, 여러분들. 네, 그래서 추가 목표가에서도 제가 문자로 신호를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자, 여러분들을 모두 다 같이 저와 같이 매매를 시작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얼마의 매수 그리고 지지 가격, 그쵸? 어디 구간에서 돌파해야 되고, 결국엔 뭐예요? 우리는 목표가죠.
문자로 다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제 수익에만 집중하시면 되는데 영상 시청해주시면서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 세력 타점 신호는 한 종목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거의 국민주죠. 자, 삼성전자 일봉 차트 움직임 한번 살펴보실게요. 자, 세력들이 치고 빠지는, 그쵸? 움직임들 확연히 보여주실 거예요. 자, 빨간색 화살표가 나타나면 주가가 어때요? 오르죠. 자, 파란색 화살표가 나타나면 주가는 하락하죠. 이렇게 세력들이 운전하는 어떤 움직임, 그쵸? 패턴을 읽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러한 세력 타점 신호를 두고 저는 여러분들께 문자로 실시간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세력 타점 신호는 확실한 저점 완성을 시켜주고 있는 부분인 거고, 저가 매수세 어떤 차익 실현하고 다시 매수세 움직임 강하게 들어왔을 때, 수급적인 움직임이 강하게 들어왔을 때 우리는 다시 자, 공략할 수 있는 타점을 두고 집중하고 있는데요. 자, 이런 돌파 움직임을 두고, 그쵸? 이런 눌림목과 저점을 활용하는, 그쵸? 단기적인 추세 움직임을 두고 우리는 매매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리드코프도 제가 5월 26일에 방송을 진행했었던 종목이었어요. 정확하게 다져주고 돌파하는 움직임을 두고 단기 트레이딩에 굉장히 적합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5월 26일 날 방송이고요. 자, 5,000원 중심에 지지 체크해드리면서 다져주고 돌파하는 움직임을 두고, 자, 단기 트레이딩, 그쵸? 반등 먹기, 시세 분출 움직임을 두고 체크해드렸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잠깐 들어보실게요. 이 5,000원 구간에서 계속해서 어떤 세력들의 신호, 수급적인 움직임들이 잡히면서 N자 반등을 우리는 집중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 네, 5월 26일 월요일 날 정확하게 세력 타점 시그널, 신호를 체크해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6월 11일 오늘, 자, 24%가량 장중 돌파, 시세 분출이 터져주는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다시 전고점 돌파 움직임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죠. 자, 한 차례 이 구간 이제 매물 소화 움직임 주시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세력 시그널, 타점 신호를 알려드릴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010-7708-8354 시그널 언니라고 저장해 두시면요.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으로 세력 타점 신호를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정확하게 제가 6월에 들어서 5월 26일 날 방송을 진행했었던 내용 그대로, 자, N자 반등, 그쵸? 이번에도 적중했던 모습이었고, 자, 5,000원 중심 지지 체크해드리면서, 자, 세력 타점 시그널 신호들이 나와주고 있다. 그쵸? 매수하라고 저한테 신호를 보내주면서, 자, 오늘 24% 가량 급등세 움직임 나타나면서요. 저희는 20%의 단기적 수익 확보, 시세 차익을 이뤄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웹캐시 남들 다들 끝났다라고 했을 때 저는 꾸준히 방송을 통해서요. 우리 여러분들, 자, 13,000원 중심의 저점을 체크해드리기도 했었습니다. 5월 19일 날 방송, 그쵸? 마이너스 12% 급락했을 때예요. 자, 지금 집중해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13,000원 중심의, 그쵸? 눌림목 완성, 단기 저점 완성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공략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5월 19일 날 말씀드렸던 내용 먼저 체크하고 집중해 보겠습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다시 세력들의 시그널 움직임들이 나와줄 것이다. 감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13,000원 중심의 지지 먼저 체크해 드릴게요. 자, 13,000원 중심의 지지 체크해 드리면서 다시 눌림목 완성과 다시 반등에 우리는 집중해야 된다라고. 네, 19일에 이렇게 말씀드린 이후에 제가 계속해서 방송을 꾸준히 챙겨드렸습니다. 꾸준한 방송을 통해 저희는 90%가 넘는 수익을 확보했었고요. 5월 달부터 꾸준히 목표가도 챙겨드렸어요. 자, 1차 목표가 저희 얼마였어요? 25,000원 구간이었죠. 네, 그때 말씀드렸던 내용 다시 한번 짚고 집중해 보겠습니다. AI, 에이전트, 컨퍼런스 등, 자, 정책적인 수혜 내용들도 체크해 드렸었던 부분이었어요. 자, 1차 목표가 얼마예요? 저희 25,000원 구간, 그쵸? 제가 꾸준히 방송으로 목표가와, 그쵸? 지지, 그쵸? 그 돌파 구간, 네. 그 가격 구간들 다들 계속해서 챙겨드렸고요. 우리 여러분들 수익 확보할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 자, 웹캐시 같은 경우 지금 1차 목표가 도달했어요. 자, 다시 일봉 차트 보시면 1차 목표가 25,000원 구간에서 계속해서 윗꼬리 나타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그리고 세력들이 어때요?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물량 출회, 차익 실현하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다. 자, 정확하게 저점과, 그쵸? 단기 고점을 완성시켜 드리면서요. 저희는 지금 이 구간만 추세적으로 수익을 92.3%, 그쵸? 확보시켜 드렸습니다. 네. 제가 말씀드렸던 시나리오대로 지금 현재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고, 자, 웹캐시 다시 재공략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방송은요, 재공략 타점에 집중해 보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제일 저점에서 사서, 그쵸? 제일 고점에서 파는 이런 단기적인 추세적인 움직임을 굉장히 좋아한다. 열심히 공부하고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는 눌림목이나 이런 저점을 활용해서 여유롭게 공략을 하고, 이 구간은 제가 이제 모아가셔라 하는 종목들은 여러분들 꼭 모아주셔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요. 이번 웹캐시도 13,000원 중심의 지지체크, 저점 움직임 완성을 두고 다시 돌파하는 흐름을 완성시켜 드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태웅도 꾸준히 방송을 진행하면서 계속해서 눌리고 돌파하는 움직임들, 그쵸? 목표가 챙겨드리면서 집중하고 있는 종목이죠. 5월 23일 날, 네, 첫 방송 해드리면서 세력 타점 신호, 시그널 움직임들을 체크해드렸었고, 매매 전략 체크해드리면서, 자, 하단 지지력과 결국 뭐예요? 돌파하는 움직임들을 두고 가격 구간, 그쵸? 차트적으로 분석해드리면서 말씀드렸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제가 6월 2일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방송을 진행했었고요. 이때 이제 말씀드렸었던 게 뭐예요? 네, 1차 매도가, 목표가 3만 원이었거든요. 목표가와 돌파, 지지, 방송 때마다 체크해 드렸었잖아요. 실시간으로. 그러면서 세력 타점, 그리고 세력 시그널, 움직임들, 수급 움직임들 말씀드리면서 돌파 주시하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잠깐 들어보실게요. 자, 눌러주고 다시 반등하는 구간에서도 우리가 재공략을 할 수도 있고요. 강한 지금 3만 원 중심의 1차 매도가 중심으로 강한 세력들의 시그널 움직임이 나와주었을 때는 추가 목표가 움직임까지 주시하면서 끌고 갈 수도 있는데, 자, 1차 목표가, 자, 저희 3만 원이었거든요. 3만 원이었고 지금 저희 평단에서 3만 원 구간까지 수익이 75% 정도 나와주고, 최근 고점인, 그죠? 33,400원 구간까지 95%. 지금 세력들이 빠져나가지 않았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1차 목표가 도달했고 돌파했고 지금 고점 형성하면서 90%가 넘는 수익을 확보해 나가고 있으니 자율적으로 차익 실현하시면서 지켜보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있었던 부분이었고, 추가 목표가, 그쵸? 저희 4만 원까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흐름 주시하면서 다시 세력 타점 시그널 체크해 드릴 겁니다. 네. 그래서 태웅 이렇게 끌고 왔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이렇게 큰 수익을 안겨드리고 열심히 공부해서, 그쵸? 5월 23일부터 방송해 드리면서 90% 넘는, 그쵸? 95% 수익을 확보시켜 드렸는데 좋아요 수가 4개밖에 안 돼요, 여러분들. 너무 서운해요. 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방송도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태웅 지금 1차 목표가 돌파 해주는 모습이었고, 저희 1차 목표가 3만원이었고 추가 목표가 4만원 구간까지 한번 집중해보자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여기 구간에서 이제 쉬어갈 수 있는 타이밍을 두고, 자, 우리 여러분들 차익 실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95%의 수익 기록해 드리면서, 자, 태웅뿐만이 아니라요. D&D 파마트 또 이제 눌림목 타점에서, 그쵸? 공략하면서 지금 현재 급등하고 있어요. 저희 6월 9일날, 눌림목 이 세력 타점 신호에서 이제 매매를 진행했고, 8만원 기준으로 평단을 잡으셨어도 지금 고점 기준으로 어때요? 자, 22%, 24%가량 수익을 확보할 수 있었던 타점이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다시 신고가 전고점 돌파, 오늘 신고가 기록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다. 그쵸? 자, 신고가 기록 해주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급등 강한 밑꼬리로, 자, 돌파 움직임 나타나면서 추세적으로 계속해서 집중해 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매매를 하면서 이렇게 제 번호도 오픈하고, 네, 문자로도 이제 우리 여러분들한테 세력 시그널, 신호를 이제 잡아드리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또 차트에서 이제 궁금하신 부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차트에서. 네, 차트 수식이나, 네, 이런 형광색, 이런 지지하는 어떤 주가 탄력을 나타내는 이 지표는 뭐냐. 네, 그리고 이거 노란 선은 뭐고 검정색 선은 뭐냐. 일반적인 이동평균선이 아닌데 이거 어떻게 설정한 거냐. 막 그 문의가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수식과 지표를 두고 제가 이 설정값이나 이 내용들을 따로 6월 달에 조금 여유가 있을 것 같아서요. 보내드리려고 해요. 우리 여러분들한테. 저는 이렇게 세력들, 시그널, 신호들이나 지표, 신호 이런 거 다 설정을 따로 제가 값을 쓰고 지정해서 이제 따로 쓰고 있는데, 이런 수식, 지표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 구독자예요 하고 이제 구독이라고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신 다음에 추가적으로 시그널이라고 보내주시면, 아, 세력 신호 어떤 시그널 수식 이런 게 궁금하신 분이구나. 제가 알아듣고, 자, 차트 어떤 설정 방법에 대해서 일주일 안으로 정리해서 개개인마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6월달 안에만 이제 조금 시간 여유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신 다음에 시그널이라고 추가적으로 한 번 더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나인테크 집중해 보겠습니다. 3,500원과 이제 3,000원에 이제 지지 체크해드렸었잖아요. 이전 방송을 통해서도 계속 여기를 다져주고 돌파하는 움직임이 중요하다. 결국에 오늘 돌파가 나와 주었어요. 자, VI 걸리면서 슈팅 움직임 나와주면서 이 4,500원 구간 매물 소화 작업, 그쵸? 이전에 설정값이 이 4,500원 가격 구간이요. 이전에 이제 매물대를 형성했었던 구간이었기 때문에 여기 소화 과정이 필요한 부분이고, 자, 단기적인 어떤 변동성에 의해서 윗골이 나타나면서 눌리고 있지만 결국 다시 반등하는 움직임에 우리는 집중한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자, 지지, 하단 지지력, 지지 체크해 드릴 건데, 자, 오늘도 어김없이 지지를 체크해 드려야죠. 자, 이전에 이 4,000원 구간에서 이렇게 하락 추세 나타냈을 때, 자, 움직임을 살펴보시면요. 이 3,700원 구간에서 그쵸? 한 차례 멈춰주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거든요. 자, 그 기준 중심으로, 자, 3,700원 구간을 이렇게 그어보면, 그쵸? 하락 추세에서도 이렇게 반등하려는 시도들 나타났었던, 그쵸? 이 산봉우리 움직임처럼, 네, 이 구간을 연결해서 보면 하락 추세 안에서도 움직임들이 나타나거든요. 자, 여기에서 3,700원 구간, 그쵸? 여기 이전에도 지지하고 돌파하려고 했었던 구간인데, 자, 이 구간 중심에 지금 지지 그어보면 이전에 여기를 저항을 나누면 눌렸었던 구간을 지지하고 딱 돌파해주는 움직임 보이시죠? 자, 지금 구간에서는 이 4,000원과 3,700원의 움직임이 지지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을 통해서는 4,000원과 3,700원 지지 체크해 드리면서요. 다시 돌파하러 가는 움직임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는 2차 지지는 3,500원이에요. 자, 지지 체크해 드리면서 다시 반등에 집중해 볼 거예요. 저희 1차 목표가 얼마예요? 5,000원이요. 자, 주봉 움직임에서 살펴보시면 이제 저희 1차 목표가 5,000원을 향해 가는 움직임을 두고 집중하러 간다. 그리고 여기 여러분들 이 4,000원과 이 4,500원 구간 있죠. 여기를 다져주고 돌파해줬을 때는요.
이 1차 목표가 돌파하는 움직임, 자, 6,000원 구간까지 또 상승폭이 열려요. 6,000원 구간까지. 그래서 추가 목표가 흐름 계속해서 추적해 가면서 집중해 나가겠다. 자, 우리 여러분들 제가 문자로 세력타점 시그널 신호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010-7708-8354번 시그널 언니라고 저장해 두시고요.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으로 간단한 방법을 통해서 자, 세력타점 시그널 신호를 무료로 문자로 실시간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드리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수익에만 집중하시고 제가 열심히 공부해서 우리 여러분들과 그쵸? 소통해 나가면서 채널을 키워가면서 그쵸? 10만, 20만 계속해서 이제 함께하고 싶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 목표는 아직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부분이고 지금처럼 저와 같이 함께 해주시면서 네, 같이 계좌를 불려나가고 성공 투자하는 네, 그런 유익한 채널을 만들고 싶어요. 네. 그래서 지금도 아직 저와 같이 함께하지 않으시다 하시는 분들도 제 번호 010-7708-8354 제 번호 저장해 두시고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저와 같이 지금부터라도 매매를 시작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나인테크 매도가 제일 비싼 가격, 제일 큰 수익으로 확보시킬 수 있도록 열심히 공부해서 자, 타점 신호 보내드릴 거니까 문자 신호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